누가 야예요, 누가? 당신이 이리 오세요. 누구한테 와라 가라 해? 네, 아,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 저는 하여간 그 나경원 의원 간사 선임건이 안건으로 올라온 것에 대해서 대단한 모욕감과 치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지금 화, 화가 나서 열불이 나서 아마 점심밥도 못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국회 법사위원회 간사로 추천이 됩니까? 예? 나경원 의원 어제 징역 이 년 구형 받았는데요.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더 큰 것은 법정에 들어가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정당한 정치행위였다? 일말의 반성이 없어요. 제가, 제가 주변의 법조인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일반 시민 같으면 검찰이 몇 년 구형하겠는가? 최소 오 년 이상 구형한다고 합니다. 나경원이기 때문에 검찰이 뒤를 봐주고 이 년 구형한 겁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법사위원회 간사가 됩니까? 예? 한동훈 법무장관에게 청탁했지요. 사법청탁. 일반 시민들이 전화라도 할 수 있습니까? 국회의원이라는 특권을 활용해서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사법 거래를 하려고 시도한 거 아닙니까? 지금 국민의힘 전체적으로 반성이 없어요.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무슨 손현보 목사 교회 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손현보 목사에 대한 것이 종교 탄압이라고요? 범죄자를 구속해서 수사하는 게 왜 종교 탄압입니까? 국민의힘은 지금 법 위에, 헌법 위에 서려고 한 겁니다. 실제로 시도하지 않았습니까? 아까 뭐라 그랬어요? 나경원 의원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오늘 신동욱 의원도 얘기를 했는데 무슨 민주당이 나치당이 되고 있다고요? 누가 나치당입니까? 누가? 예? 검찰과 군을 동원해서 국회를 유린하려고 하고 헬기를 앉히고 특수부대를 국회 안으로 밀어넣으려고 한 게 나치당이지 누가 히틀러입니까? 본인들이 히틀러당이에요. 본인들이. 근데 어디서 나치니 히틀러니 이런 얘기를 감히 할 수 있습니까? 예? 내란 전담재판부, 특별재판부가 뭐 위헌이니 나치당의 흉내라고요? 왜 국민이 재판부를 믿지 못하고 사법부를 믿지 못하겠습니까? 사법부가 헌정질서에 대한 수호의 의지가 없어요. 본인들이 그런 의지가 있다면 당일날 내란 계엄이 터지는 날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거리로 뛰어나오고 국회를 방어하고 목숨 걸고 성명을 내야죠. 다 몸살이고 접시물에 코를, 코를 쳐박고 죽어도 모자랄 사람들이 사직서도 안 내고 있어요. 국민들은 그런 재판부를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재판부가 내란에 대한 공정한 재판을 할 것이라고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 반성이 없는 국민의힘이 지금 내란을 동조하거나 옹호했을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을 간사로 내세우니까 국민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무슨 민주당이 나치당입니까? 본인들이 나치당이지. 반성하세요. 예? 국회에 들어와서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예?
수천 개의 명현박을 만들었는데 그 수천 명이 무덤 속으로 바닷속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사람 원내대표에 대해서 징계도 파면도 못하는 당이 어떻게 국민을 대의합니까? 당장 모두 사퇴하는 게 맞아요. 조희대 대법관 자기가 먼저 사직해야 됩니다. 대법관들 전체 사임서 써야 돼요. 본인들은, 우리 여기 의원들은 그래도 사 년에 한 번이라도 국민에게 심판이라도 받죠. 한 번 법관이 되면 평생 법관, 그게 말이 됩니까? 왜 재판부를 국민이 못, 믿-, 못 믿겠어요? 나경원이니까 육 년씩이나 재판이 연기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재판부를, 그 검찰을 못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 반드시 이 간사선임안을 철회해 주시고 다시는 이런 인간이, 이런 사람이 국민을 대의한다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간사까지 나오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우리 박은정 의원한테 파렴치하니 뭐니 얘기한 당사자들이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어요. 누가 야예요, 누가? 당신이 이리 오세요. 누구한테 와라 가라 해. 위원장님.
넘어서 퇴장시켜주세요.